중외제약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외제약은 수액제로 유명한 업계 상위 제약기업이죠. 어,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바로 이제 저점인 오천칠백삼십이 원, 오천칠백삼십이 원에서 주가가, 어, 지금 바닥에서 단기로 이제 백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천 원, 만 천백오십 원까지 상승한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중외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바로 이 직전 고점, 전고점이죠. 전고점에 대한, 어, 지금 이제 매물을 소화하지 못하고 주가가 또다시, 어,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지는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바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만 이천 원, 만 이천 부근에서 주가가, 어, 돌파를 하지 못하고 또다시 윗꼬리가 달리면서 주가가 빠지는 모습이, 어, 지금 또다시 나오면서 금일 같은 경우에는 음봉으로, 음봉이 나오는 모습이 지금 연출되고 있네요. 어, 이 중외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간단하게 재무구조를 살펴보게 된다면은 바로 이제 매출액, 매출액이 이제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어떻죠? 바로 이제 영업이익이나, 어, 지금 당기순이익이 감소하는 모습을, 어, 지금 확인할 수 있고, 또한 이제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는, 어, 백팔십일 퍼센트, 백팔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어, 업종 평균에 비해서 약 세 배 정도 높은 그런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네요. 어, 지금 유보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살짝 떨어지는 그런 유보율을 가지고 있고, 어, 이 중외제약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이천팔 년 어, 지금 여기 이제 기업정보 분석방이라고 있는데 이쪽 부분에 게시판으로 가셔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꼭 한번 체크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중외제약 다시 한번 차트를 보겠는데요. 어, 지금 보시게 되면은 또다시 이, 이 이만 원, 아, 만 이천 원, 만 이천 부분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또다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하층부에서, 하층부에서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어, 또 밀린다면 일단 수익 실현 하셔야 되겠죠. 이제 절반 정도, 절반 정도 수익 실현 하시고, 어, 이제 나머지 물량으로, 나머지 물량으로 이제 이십일선까지 홀딩, 이십일선까지 홀딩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또다시 이, 지금 들어가시면은, 어, 상당 고점 부분에서, 어, 사셔가지고 또다시 조정이 거치면서 또다시 하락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지금 사-, 어, 지금 들어가시는 것보다, 어, 조정을 거칠 때, 조정을 거칠 때 이 이십일선, 이십일선 부-, 부분에서 양봉 흐름 시 신규 접근 가능하겠습니다. 중외제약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검색창에 증권정보 채널, 어, 검색을 해보시면 사이트가 하나 나오는데요. 어, 증권정보 채널 이쪽에 클릭하시게 되면 국내 최대 증권 카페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어, 좌측 게시판에 살펴보시게 되면 바로 고수대기 공부방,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들어가 보시면 바로 이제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각종 기법에 관련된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또한 좌측에 보시면은 유씨씨 도형 분석방이 있는데요. 어, 바로 또한 이쪽에 들어가시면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시는, 어, 각종, 어, 종목에 관해서 저희 운영진들이 유씨씨 종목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좌측 게시판에 보시면 회원 주식 추천방이 있습니다. 이곳에선, 이곳은, 어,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수많은 제야의 고수님들이, 어, 추천을 해주시는데, 어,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에이에스까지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에서는 백 퍼센트 무료 카페이고요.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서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증권정보 채널에 오셔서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